우리 저기 젊은 오빠 유민이 오빠는 게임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는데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보면은요, 미션을 완수하면 어, 그 거기에 따른 상품이나 뭐 상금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받은 그걸로 아이템을 삽니다. 거기에서 주는 뭐 상금이나 이런 거로. 그럼 아이템을 내가 장착을 하고 게임에 임하면 더 좋은 결과를 내게 돼요. 아, 아무것도 없는 사람보다 무기라도 뭐 여러 개 있는 사람이 아무래도 힘이 더 세잖아요. 그래서 미션을 완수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해요. 그 요즘은 뭐를 하든지 자, 다 장비빨이에요. 왜냐하면 피부 미용 관리 하는데 가면은요, 예전에는 손으로 열심히 피부 미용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보면은 거의 다 기계예요. 기계화돼가지고 뭐 이 뭐 울세라라든지 뭐 아무튼 이상한 거 뭐 이런 거를 기계로 했고 레이저로 해가지고 피부 관리를 다 해서 사람의 힘은 별로 안 들이게. 또 운전할 때도 그러잖아요. 차 좋은 차 보면은 뭐 자율주행 몇 프로 해가지고 그게 다 장비빨이거든요. 우리는 이 장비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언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라면은 힘이 있어야 돼요. 뭔지 모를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장비는 더 열심히 기도할 수 있는 힘, 더 열심히 찬양할 수 있는 힘, 더 믿음을 가지고 더 담대한 믿음을 갖고 헌신할 수 있는 힘, 이런 장비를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어, 거룩한 사명이지만 저는 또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부르심, 사명이라고 하는데요. 정의를 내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케 하는 일이라고 해요. 제 세상에서 살고 있던 나나 우리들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구원을 얻게 된다. 이런 의미에서 택함 받음이라는 동의어랑 함께 쓴다고 해요. 어, 특별한 사명을 위해 불러내는 일은 히브리어로는 카라, 헬라어로는 칼레오라는 동사로 쓰여지기도 한대요. 사명받은 자들을 성경에 보면은 참 많아요. 구약에서 보면은 아브라함, 모세, 이사야, 예레미야 뭐 이런 분들이 다 사명받은 자. 물론 다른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대표적으로 신약에서도 또 많죠. 어, 열두 제자? 열두 제자, 베드로, 바울 뭐 이런 분들 다 특별한 사명을 받으신 분들 같아요.
이 부르심의 목적, 이 사명의 목적은 구원과 축복을 위해 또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봉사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있는데 그게 구체적인 내용은 다 각각 다르다고 봐요. 오늘 오전에 우리 목사님 설교 말씀 해주셨는데 아, 여기서 또 힌트를 얻었잖아요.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 뭐 이런 설교를 하셨잖아요. 기억하세요? 설마 돌아서자마자 다 잃어버리신 건 아니시죠? 저는 굉장히 은혜를 받은 게 누가 정했을까요? 너는 금그릇으로 일을 해라. 너는 은그릇으로 일을 해라. 너는 질그릇으로 일을 해라. 이거를 누가 정하셨을까요? 그리고 또 교회에는 쓰레기통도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제가 가슴이 굉장히 벅찼어요. 아멘. 저는 왜냐하면 내가 금그릇으로 쓰여질 만한 그릇이 아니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조금 낮춰서 그래도 나를 좀 예쁘게 봐주시면 은그릇? 뭐 이렇게 생각하고 싶었는데 우리 목사님 마지막 말씀에서 완전히 깨진 거예요. 쓰레기통이라도 주님께 사용되어지기만 한다면 감사합니다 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그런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어쨌든 어떤 것으로 사용을 하든 하나님이 쓰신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아멘입니다 해야 된다는 게 아까 느껴진 거예요. 그전에는 아이 그래도 나는 질그릇 뭐 이런 건 이렇게 뭐 나무 그릇 이 정도는 아닐 거야. 아이 그래도 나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그래도 금그릇은 아니더라도 뭐 은그릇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교만한 마음이 조금 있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아주 부족하고 연약하니까 아주 작은 일에도 쓰임을 받기를 저는 이 시간 결단을 해봅니다. 이렇게 금그릇, 은그릇, 질그릇들 뭐 그릇마다 쓰임이 다 다르듯이 우리 아까 말씀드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자손에 대한 뭐 이런 축복을 주셨잖아요. 믿음의 조상이라고도 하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선민의, 선민의 선조가 되게 하시는 사명을 주셨어요. 아브라함에게는. 모세는, 어, 모세는 호렙산 가시떨기 나무 아래에서 그 하나님께서 부르셨잖아요. 우리에게는 왜 그렇게 짠하는 부르심이 없을까? 또 한번. <laughs> 물론 그게 없는 게 또 평탄하게 부르심을 받고 사명에 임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만 가끔가다는 그렇게 스펙타클한 막 그런 하나님의 막 그 빛 막 이런 거를 막 간절하게 또 갈구도 해봅니다. 모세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라라는 또 그런 사명이 있었잖아요. 어, 바울, 바울은 전도를 위한 사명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구원과 축복의 소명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예지와 예정에 기초한 것이 전제로 되어 있어 부르심을 입은 자는 크신 은혜에 응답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경에 보면 많은 분들이 사명을 감당하셨는데요. 어, 가장 큰 사명을 감당하신 분은 인류 구원의 사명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셨습니다. 생명까지 내어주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본문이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그 부분을 제가 선택, 아니 선택이라기보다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거, 그거 무엇입니까? 돈? 명예? 뭐 자녀들이 잘 되는 거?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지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지요. 그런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내 생명이 아닐까 싶어요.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가장 중요한 거는 생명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무엇이 중요한, 아니, 무엇이, 아니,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들 보고 어떻게 살으라고 말씀을 하실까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별된 사는, 구별된 삶? 이런 거 사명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사도들, 초대교회의 성도님들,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은 사명 때문에 생명까지 버리셨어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생명까지 버리셨던 예수님의 그 사명, 그 십자가의 사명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지요. 예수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다음에 다 이루었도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머리를 숙이고 영혼이 떠나가시니라는 말, 본문 말씀인데요. 십자가의 사명을 다 이루심으로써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을 얻으셨고요. 모든 인류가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사명을 감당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베드로. 우리 베드로는 일단은 베드로가 이게 약간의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한 적도 있었겠지만 제가 굉장히, 굉장히 베드로를 존경, 사랑 뭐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베드로는 자기 삶의 터전을 버렸어요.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자기 생업을 다 버린 거예요. 여기 계신 우리 분, 여러분들은 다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 버리고 나를 따라와 라고 했을 때 따라갈 수 있을까요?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니가 목사님이다 보니까 어, 우리 막내 동생아 너 지금 하는 거 다 접고 나를 따라서 이제부터 주의를 열심히 하자 하면은 그동안 나는 그래도 쌓아온 믿음이 있고 또 알잖아요. 아, 이게 주님의 길이시, 길인가 보다. 아, 이럴 때 나를 사용하여 주시는구나 하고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아무것도 몰랐던 상태잖아요. 그냥 열심히 고기를 낚는 어부였었잖아요. 예수님이 물론 어, 잠깐의 기적과 이적을 행하셨지만 그래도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 했을 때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나는 굉장히 베드로에 대한 그 존경심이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나 예를 들어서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나, 가자 이러면은 내 가족들은 어떻게 해요? <laughs> 또 내가 돈 벌고 있는 내 직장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내 미래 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해, 아니 고민도 안 할 것 같아. 아 됐어 이러고 딱 잘라버렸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근데 우리 베드로는 세상에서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지요. 오순절 다락방 그 사건 이후에, 사건? 그 성령의 역사 그 이후에는 정말 성령이 충만했고요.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유대민족들을 구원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 잠깐 드렸듯이 바울도 그는 타고 태어난 금수저였다고 해요. 맞습니까, 목사님? 뭐 굉장히 부유한 집안의 아들이었고 또 굉장히 많이 배운 사람이었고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뭐 이런 굉장히 이거 프라이드 뭐 이런 게 굉장히 강했고요. 이분은 어, 유대교, 유대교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유대교를 지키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을 어마어마한 핍박을 했습니다. 근데 바울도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이후에는 또 완전히 완전히 뒤바뀐 삶을 살았잖아요. 그 바울도 전도에 대한 사명이 굉장히 큰 거로 알고 있어요. 이 복음을 전하시는 데 있어서 특별히 이방인 전도에 굉장히 힘을 썼다고 합니다. 우리가 가진 사명은 그렇게 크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들은 정말 뭐 아주 작은 그럴 수 있는데 혹시 사명이 크다 한들 우리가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아까 참 감사하게도 우리 최정원 전도사님 요번에 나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특송 좀 해주세요 했을 때 알겠어 딱 한마디 하셨는데 너무 은혜되는 찬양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믿음의 동반자가 있다는 것도 정말 큰 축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찬양처럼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우리 살 수 있을까요? 이 땅에 빛과 소금이 되어서 살 수 있도록 살기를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네.
뭐 우리가 사명 사명하다 보니까 굉장히 거창할 것 같잖아요. 가정에서 내가 해야 될 일, 뭐 교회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 뭐 직장에서나 일터에서 해야 될 일들, 이런 것들 최선을 다하는 것도 사명입니다. 어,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 증거하는 것, 이런 것도 사명입니다. 저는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내 사명은 무엇일까? 예, 기도도 좀 해봤습니다. 아버지, 나에게 주시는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면 미국에 계신 저희 장혜선 목사님이요. 참 아이러니한 게 힘든 일을 좋아하지 않으셔요. 원래. 음식 만드는 일을 굉장히 서툴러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셔요. 그리고 또 체력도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뭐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한참 동안 서 있고 뭐 이런 것도 안 좋아하시는데 우리 김혜진 강도사님하고 저하고는 아, 이것도 사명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우리는 뜨개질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 수세미를 열심히 떴어요. 그래서 막 어떨 때는 몇백 개, 어떨 때는 몇십 개 떠가지고 우리 미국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면 그 몸도 약하신 그 목사님은 또 그거를 가지고 마트에 가가지고 열심히 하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전도를 하셨어요. 우리는 가진 것도 없고 뭐 물질도 없고 여러 가지 재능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뜨개질을 열심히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것도 사명의 하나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 김혜진 강도사님은 보험회사를 다니잖아요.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행주라든지 뭐 비닐 롤팩 같은 거 뭐 이런 봉사용품 이런 것도 많이 본인 사비로 사가지고 또 보내기도 하고 이러셨어요. 그런데 우리들의 사명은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정말 못하시거든요. 저도 못하지만 저보다 더 못합니다. 그런데 막 김치찌개를 어느 날 해요. 그러니까 아, 나 김치찌개 먹나 보다 했더니 가자 이라고 어디 가요? 했더니 김치찌개를 막 싸요. 그 동네에 계시는 나이 드신 목사님 부부 갖다 드리는 거예요. 우리 먹을 건 안 남기고. 어느 날은 깍두기를 막 하자고 해요. 깍두기를 하면은 그것도 싸가지고 몇 군데로 나눠가지고 또 나이 드신 분들 나눠드립니다. 한 번은 뭐 만두랑 찐빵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잔뜩 사갖고 나이 드신 어른들 갖다 드리고 오고. 여유가 있어서 넉넉해서 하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내가 힘이 있고 재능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은 몸도 피곤할 법도 한데 굉장히 행복해 하셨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아, 이것도 목사님의 사명이신가 보다. 예. 그리고 또 거기에 따라서 뒷받침했던 우리들, 뭐 뜨개질이지만 열심히 했던 우리들도 이것 또한 사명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요, 사명, 사명하다가 생각이 난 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너네들은 착하게 순종해라, 헌신해라, 고난의 길을 가라. 그래서 살다 보니까 정말 고통이 따를 때는 어마어마한 고통도 있었고요. 물론 내 삶에 대한 고통이었더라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이래라 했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느냐고 고통스러웠던 것보다도 어, 내 삶에 대한 고통이지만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 나는 좀 평안한 마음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냥 계속 아, 아버지 아버지만 보고 따라갈게요 울며 부르짖으며 이렇게만 살다가 끝이 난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장담하건대 전 하나님 안 믿습니다. 그걸로 끝이라면 고난의 길, 고통의 길이 끝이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아까 우리 목사님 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가 고난이 지난 다음에 고통이 지난 다음에 용광로가 들어, 용광로에 들어갔다 나온 다음에 정금이 되어 나오게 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정금이 큰 상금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이 귀하게 쓰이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잖아요. 어떠한 모양으로든 만들어지든지 나는 사용되어질 것이고 내가 사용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그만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땅에서의 기름진 축복도 간절히 원하고요. 하늘나라에서의 거룩한 축복도 저는 신령한 축복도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을 그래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부유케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는 일 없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렇게 믿고 삽니다. 약속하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이렇게 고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정금같이 나오게도 해주시고 부유케 하는 축복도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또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라고도 불러주실 것이며 우리들에게 또 생명의 면류관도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스위스의 종교개혁, 개혁자, 발음이 좀 어려운데 츠빙글리라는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이 스위스 하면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 그래서 산 위에 아주 좁은 길을 걷고 있었는데요. 어, 그 산 위에서 염소 두 마리가 딱 서로 마주뜨리고 있는 거예요. 이 산 속 깊은 곳에 그 좁은 길에는 염소 한 마리만 겨우 왔다 갔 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이었는데 한 마리는 그 산 위에서 내려오려고 하고 한 마리는 그 아래에서 올라가려고 하는 중이었대요. 그래서 어, 큰일 났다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위로 올라가려고 했던 염소가 바닥에 납작 엎드리더래요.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오던 염소가 그 바짝 엎드린 염소를 밟고 내려가더라는 거예요. 그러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엎드려 있던 염소는 위로 올라갔겠지요. 그거를 보고 그분께서는 굉장히 많은 것을 깨달으셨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엎드려져야 되는구나. 그래야 하나님께로 높임받는 자, 귀 쓰이게 되는 자, 쓰임받는 자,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은혜를 받으셨나 봐요. 그 말씀을 듣고 저도 아, 우리가 엎드려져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졌을 때 우리의 사명을 깨닫게도 되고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가 되어서 미션, 임무를 완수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전무후무한 축복을 우리들에게 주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멘.
어제 그리고 오늘 또 돌아올 내일 항상 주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항상 우리는 아주 작은 그릇이라도 주님께 부르심 받은, 택함 받은 귀한 사명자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연약한 만큼 더 노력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단 위에 서기까지 많이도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잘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성도님들, 또 잊지 않은 오지 못했던 성도님들도 아름다운 사명자로서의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